공구박사tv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더블유 공구박사입니다. 아씨, 사람 있어갖고. <laughs> 잘라, 잘라, 잘라. 아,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아이더블유 공구박사입니다. 예, 지금 잠깐의 연출을 한번 해봤는데요. 아니, 추워서 그런 게 아니고, 예, 예, 풀겠습니다. 예, 나무를 치는 계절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형 빅터 전동 전지 가위를 갖고 와봤습니다. 빅터 전동 가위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 빅터 전동 가위를 생뚱맞게 왜 들고 나왔느냐? 아니, 김 피디님, 왜 지금 전지 시즌인지 아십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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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가위도 시즌이 있어요?
지금이 시즌이랍니다. 저도 뒤늦게 안 사실인데, 나무는 월동 준비를 한답니다. 가지에 있는 수분들을 뿌리로 내리면 낙엽이 떨어지고, 그때 전지 작업을 하는데, 그때 해야지만 질병이라든지 어, 병, 어, 곤충들 이런 질병, 해충들에 대한, 음, 아, 병충해.
병충해, 병충.
아, 맞습니다. 병충해. 예. 병충해를 막을 수 있답니다. 아, 좀 절었죠? 죄송합니다. 예, 하여튼 지금 가을에서 이제 초겨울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 전지 작업을 하는 시즌이기 때문에 갖고 나왔고요. 자, 빅터 이천이십일 년형입니다. 브이피에스 이십오, 삼십이 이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왜 김피디님 이십오하고 삼십이일까요?
파, 파워가 다른가요?
아, 예, 그렇죠. 파워도 다르고요. 그냥 이십오, 삼십이 이게 어, 뭐냐면 자를 수 있는 나무의 직경을 이야기한 겁니다. 자, 나무의 직경 이십오 밀리미터까지 자를 수 있는 제품, 삼십이는 나무의 직경 삼십이 밀리미터까지 자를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 두 가지 제품은 이천이십일 년형인데 뭐가 달라졌을까요? 당연히 작업 시간하고 파워, 힘이 좀 달라졌겠죠. 구성품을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이십오. 이십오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자, 빅터. 이 케이스는 약간 스티로폼, 압축 스티로폼 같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십오. 사용 설명서, 그 다음에 본체, 그 다음에 배터리 세 개, 충전기 이렇게 있는데요. 어, 뭐 기존에는 뭐 거의 배터리 두 개의 제품이 많은데 이천이십일 년형의 작업을 좀 더 길게 할 수 있기 위해서 배터리가 세 개입니다. 이 배터리에 용량은요, 이 점 오 암페어입니다. 이 점 오 암페어. 최대 작업 시간은 다섯 시간이고요. 다섯 개씩 열다섯 시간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본체, 본체는 십육 점 팔 볼트로 되어 있고요. 이십오 같은 경우에는 육백 와트의 힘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오일통, 소켓, 뭐 이렇게 공구들 이렇게 있고요. 삼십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이도요, 뭐 똑같습니다.
충전기가 세 개 한 번에 되는 거예요?
아, 아, 좋은 질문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지금 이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세 개가 있죠.
오, 맞네.
예, 메두사처럼.
예, 이제 불, 불이 세 개 있길래 그, 그런가 했는데.
예, 이거를, 아, 예, 맞습니다. 동시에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충전 시간은요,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이면은 완충이 되는 겁니다. 그 급속 충전이죠. 그러니까 뭐 작업을 하시다가 충전을 하면 두 시간이면 충분히 완충이 되니까요. 그런 거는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십이 제품도 똑같죠. 뭐 그냥 봐도, 그냥 보면 잘 모르, 모르겠습니다. 근데 삼십이 제품은 그래도 이제 이 칠백 와트의 이 최대 전력이 칠백 와트이기 때문에 약간 여기가 약간 좀 더 두꺼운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좀 더 많이 벌어지는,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죠. 자, 그러면 이제 구성품 및 이런 대충의 스펙을 봤는데요. 제일 중요한 사용 방법이겠죠. 사용 방법. 사용 방법은 삼십이하고 이십오가 똑같습니다. 배터리를 결합을 해야 되겠죠. 예, 배터리를 이렇게 결합을 하고요. 전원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아, 예, 지금 배터리가 두 개입니다. 이게 지금 완충이 새 제품이기 때문에 완충이 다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배터리 두 개 정도밖에 없는 거예요. 한 칠십 퍼센트 이렇게 있는 겁니다. 시작을 하려면은 여기 보는 레버를 두 번 더블 클릭. 어, 지, 어, 완전, 완전 로봇 같은 그런 소리가 납니다. 아, 기가 막히죠. 예, 이, 이게 지금 이십오 밀리미터를 자를 수 있는 그런 직경이고요. 한번 이 이십으로 잘 잘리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가슴이 아프지만, 자,
오,
와우, 어, 와우, 어, 와우, 어, 약간 씹혔네요. 예, 와, 굉장합니다. 와, 그리고 자, 두 번째로 단풍나무.
예, 보십시오, 여러분. 힘 안 들이고 이렇게 금방 이렇게 나무를 잘랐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좀 느리다, 빨리빨리 작업을 하고 싶은데 좀 느린 것 같다 그러면은 이 장가지 작업 모드가 있습니다. 장가지 작업 모드. 그거는 이 레바를 한 사 초 동안 일, 이, 삼, 사, 오, 삐글 있죠? 그러면 아까 전에보다 좀 덜 벌어지거든요. 이게, 이거는 아까 전에보다 확실히 좀 더 빠른 작업을 할 수 있고 장가지를 칠 수 있는 그런 장가지 작업 모드. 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굵은 거 치려면. 그러면 또 사 초. 일, 이, 삼, 사. 아, 아, 삐, 삐 그러죠. 그럼 더 벌어졌습니다. 그럼 이건 또 굵은 걸 이렇게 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또 작업도 중요하지만 안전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만약에 손가락이 이렇게 됐다. 어, 어, 그러면은 이게 지금 작동이 안 됩니다. 작동이 안 돼요. 그 사람의 몸에 있는 전류를 읽어서 지금 작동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다시 작동을 시키려면은 더블 클릭 하면은 다시 원래대로 됩니다. 삐삐삐, 아, 어, 더블 클릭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작업을 하시고 이물질이나 진액 같은 게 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는 윤활유로 잘 닦으셔 갖고 <laughs> 예, 까똑 꽂히네요.
매, 매너가 없으시네요.
아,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아, 예, 아, 누구, 아, <laughs> 예, 아무튼 요걸 잘 윤활유로 잘 닦으셔 갖고 그렇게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원래 이제 닦여 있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에 수입을 하고 이제 원래대로 닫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이걸 한 육 초에서 칠 초 정도 눌러줘야 된다. 꾹. 그럼 장가지 모드가 지나고 나서 삐삐, 아, 약간 모스부호처럼 열리지 않거든요. 그러면은 다시 전원을 끄고 배터리를 분리해서 이렇게 다시 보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새로운 스튜디오, 예, 스튜디오로 이렇게 뭐 창고죠. 솔직히 말하면 새로운 창고로 <laughs> 와서 촬영을 했는데요. 김 피디님 뭐 오늘 뭐 할 이야기 없습니까?
생뚱맞은 그건데 옛날 닭꼬치 막 유행했을 때 <laughs> 그 집에 이거 갖다 놨으면은 <laughs> 인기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예. 어, 예, 뭐죠? 예. 어, 기가 막히죠. 기가 막혀. 예? 우리 만약에 어, 아, 잘 안 잘리죠.
아, 이거 잘 안 잘리거든, 그 손가위.
그거. 그거 그러면 이, 이 뜯고 이 탁 자르면 기가 막힙니다. 이 기가 막혀요. 예? 그래서 참 좋은 발상입니다. 예. 아무튼 닭꼬치 하시는 분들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기로 하고요. 저 앞으로 더 좋은 아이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끝까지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한번 해보자.
어? 해봐라, 해봐라, 해봐라.
한번 해보자.
Q.
방향이 있나?
방향이 있죠.
어, <laughs> 잠깐만.
예.
자, 키고. 어,
어, 더블 클릭. 역시.
오,
어, 어. 오, 김피디.
어, 와,
어, 굉장하죠, 김피디.
어, 신기한데.
어, 신기하죠? 오. 오, 어떻습니까?
좋은데.
아,
어, 이 되게 뭐가 이 원래 막 힘을 막 줘서 막 뭔가 <laughs> 닭꼬치 썰 때도 그 그런 그 그런 집 가위 그거 되게 안 썰리는데 이건 뭐 이런 거를 막 와.
어, 묵직, 어, 어. 그렇지.
다시 여기서.